자, 삼십일 번 빠르게 한번 또 가열차게 한번 가봅시다. 자, 이거 하고 이제 끝내야 되겠죠? 자, many people are terrified to fly in plane, airplanes. 많은 사람들은 무서워합니다. to부정사 하는 것을 주의하시고 숙어로서 잘 기억하시고 often 종종 this fear 이러한 두려움은 비행기 타는 거 얘기하죠. 자, stems from 어디로부터 기인합니다. 어디로부터? 통제의 부족으로부터. 알겠죠? 통제 부족으로부터. 자, 그러면서 얘는 어디로부터 기인하다 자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수동 쓰면 돼, 안 돼? 어, 수동 쓰면 안 된다. 의미만 보고 수동이겠거니 하면 안 되고. 어쨌거나 사람들 왜 비행기 탈 때 무서워해? 내가 조종하는 게 아니니까. 그지? 일단 그런 게 있다. 그 다음 The pilot is in control. 파일럿이 그렇죠. 통제를 하죠. is in control. 통제하다 이 말이야. 알겠죠? 통제하다 이 말이야. Not the passengers. 승객이 아니라. 그러니까 승객이 통제하는 게 아니라 그죠? 파일럿, 비행사가 통제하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통제 부족이 뭐다? 공포를 스며들게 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또 나왔죠? 이러한 공포의 부족이, 아 뭐래? 이러한 통제의 부족이. 알겠죠? 그래서 여기 빈칸 한 개 뚫고 어 저기 들어갈 말 본문에서 찾아서 할 수 있어. 물론 가까운 데 있어서 금방 찾겠지만 어쨌건 할 수 있고요. 그러면서 공포에 스며든다. 다시 말해 통제를 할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뭐야? 사람들이 비행기 타는 걸 무서워한다. 저 단어 instill부터 요 내용까지 잘 이해하시고 쉽죠? 그다음 many potential passengers are so afraid. 많은 승객들은요 아주 무서워한답니다. 하고 갑자기 왜 주어동사와?
제
여보세요? 왜 주어동사와? 태연아. 자, 아, 왜?
뭘까요?
어?
뭘까요?
내 so 나오면 뭐 하라 돼?
오,
체크. 그러면 뭐? 그래, that. So that 구문이잖아요. 알겠지? 그래서 저 that 정확하게는 부사절이거든요. 부사절인데 생략 가능 이렇게 나온다니까 지문에. 알겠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승객들은 아주 두려워합니다. That 어떻게 쓰게라고?
그,
그래서. 그래서 그들은 선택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가줘야지. 알겠죠? 어, 이렇게 가야 된다. 자, 이렇게. 그래서 그들은 선택을 합니다. 뭐? To drive great distances. 뭐다? 아주 먼 거리를 운전해서 가는 거예요.
알겠죠? 자, choose 다음에 to 부정사 쓰고요. 되셨죠? 그래서 운전해서 가는 걸 선택한다. 왜? 그럼 운전해서 가는 걸 왜 선택할까? 운전하는 거 갑자기 왜 선택한다 그래? 왜 운전한다 그래? 그, 내가 그렇지, 통제할 수 있으니까. 내가 운전해서 가잖아. 내가 통제를 하잖아. 파일럿이 아니라. 알겠죠? 그러니까 통제를 하니까 두려움이 생겨, 안 생겨? 크게 안 생기는 거지. 그 얘기입니다. 이게 알겠죠? 그 다음, 그 다음에 to 부정사 무슨 용법? 어, 부사적 용법. 참고로 앞에는 명사용법이었고요. 동사리 목적어 자리. 자, 그래서 뭐 하기 위해? To get to, get to네. 뜻 뭔데? 어디에 도달하다, 저 어디로 가다. 그래서 어디로 가다. 그래서 목적지로 가기 위해서 뭐 대신에? Instead of flying, 비행기 대신에. 됐나요? 즉 비행기 타는 것 대신에. 그래서 get to 하면 어디로 가기 위해서, 어디로 가다 이 말이야. 이때 get은 일형식 자동사 알죠? 자, 그 다음 but 그러나 their decision 그들의 선택은 to drive 형용사적 용법이네요. 그래서 운전을 하고자 하는 그들의 선택은 is based 기반되어진 겁니다. 오직 on 어디에? emotion 감정에. 이랬나요? 감정에. 그러면 다시 말해 이 말은 다른 말로 바꾸면 뭐라 할 수 있을까? fear래. 그죠? 그지? 두려움이라는 감정이잖아 지금. 그지? 그러면 또 마찬가지 저기 빈칸하고 뭐 찾아봐 이럴 수도 있는 거야. 자, 그러면서 not logic 뭐가 아니라? 논리가 아니라. 알겠죠? 자, 이성은 즉 논리는 말을 합니다. That 이하를 명사절이죠. 자, statistically 뭐죠? Statistically 뭐지? Statistically 통계적으로 됐나요? 통계적으로 the odd, odd가 뭐야? 확률. 확률이 무엇의 확률이? Dying in a car crash에서 뭐다? 자동차 사고에서 죽게 될 확률이 are around one in five thousand 뭐다? 오천 개 중에서 일이다 뭐야? 오천분의 일이라고. 알겠죠? 오천분의 일이라고. 자, while 반면 반면 the odds of dying in a plane crash 비행기 사고로 죽을 확률은 얼마 어디에 가깝다? are close to 어디에 가깝다? 저게 뭐야? 천백만 분의 일에 가깝다. 그렇죠. 교통사고 사실은 더 많이 죽죠, 사람들이. 더 많이 죽죠. 비행기가 사실 훨씬 더 안전합니다. 비행기 사고 거의 안 일어나잖아.
근데 어쨌거나 비행기 타는 걸 왜 두려워해? 내가 하는 게 아니니까. 통제감이 없고. 통제감이 없다 보니까 instills 뭐가 스며들게 해? 두려움. 알겠죠? 공포. 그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조심하시고. 자, 그 다음 보셔야 되는 게 around가 원래 주변에 이런 뜻인데 여기서 부사입니다. 그래서 대략, 약이란 뜻의 부사다. 그래서 약 오천분의 일 이 말이 된 거야. 알겠죠? 그래서 부사입니다. 주의하시고요. 자, 그 다음 일곱 번째 갑니다. 자, if you are going to take a risk. 만약 네가 위험을 감수할 예정이라면, 되셨죠? 그래서 especially 특히나 one that could possibly involve your well-being. 특히 너의 행복을 포함을 할 수도 있는 그런 것이라면, 됐나요? Wouldn't you want the odds in your favor에서 wouldn't 나오면은 뭐뭐 하지 않겠는가 이 말입니다. 뭐뭐 하지 않겠는가. 그래서 너는 원하지 않겠는가 확률을. 어떤 확률을? In your favor. 너에게 우호적인 확률을. 됐나요? 그럼 당연히 네가 운전해야 돼? 비행기 타야 돼? 너에게 우호적인 확률을 생각한다면 너는 비행기를 타야 돼? 차를 몰아야 돼? 비행기 타야지. 알겠죠? 그 얘기 한 겁니다. 자, 그 다음 if절에 현재 시제 썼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조건절입니다. 가정법 아니고. 그래서 be going to 부정사고. 그러면서 one 나왔네. 여기서 one의 역할은 뭐죠? 여기서 one의 역할은 부정대명사. 그러면 종류는 같지만 다른 명사를, 그죠? 가리키는 거지. 누구? one이 가리키는 명사는? 여기서 one이 가리키는 명사는 a risk, 위험이야, 위험. 그래서 만약 네가 위험을 이렇게 어, 무릅쓰려고 한다면 take a risk, 위험을 무릅쓰다. 위험을 무릅쓰려고 한다면 특히나 이러한 위험인, 이랬어요? 특히나 이러한 위험인. 그래서 that 역할은 뭐다? 위험이란 명사 꾸며주로 나온 어, 족, 아 뭐래? 주관대. 되셨죠? 이렇게 된 겁니다. 자, however 갑니다. 그러나 most people choose the option. 대다수의 사람들은 선택을 하게 됩니다. That 뭐냐면 will cause them the least amount of anxiety. 뭐다? 그들에게 가장 적은 양의 불안감을 유발하는 선택을 하게 된다고. 가장 적은 불안감. 사고 날 확률이 중요해? 불안감이 중요해?
불안감이 중요한 거야. 불안감이. 사고 날 확률이 훨씬 더 높아도 내 불안감이 적으면 그냥 사고 날 확률도 적은 겁니다. 그 얘기야 지금. 알겠지? 그 얘기한 거야. 그래서 이 부분 뭐? 물론 anxiety도 있지만 anxiety도 있지만 빈칸 대비, 원래 빈칸이었지만 전체로 해서. 알겠죠? 특히 어느 부- 어떤 부분? 이 부분 가장 적은. 알겠죠? 자, 그러면서 least는 최상급이죠. 그래서 반드시 the가 있어야 된다. 뭐, 어, 이런 거 오면 안 됩니다. 알겠죠? 최상급 앞에 the가 있어야 돼. 자, 그러면서 than 역할 뭐다? 어, 주관대. 그러면서 cause야 몇 형식 구조? 어, 사형식에서 그들에게 무엇을 이 말이었죠. 그지? 그래서 그들에게 가장 적은 양의 불안감을. 그러면서 여기서 them은 참고로 대다수의 사람들 얘기한 거고요. 자, pay attention to, 관심을 기울여라. to 어디에? 전치사고고요. The thought, 생각에. 어떤 생각이냐면 you have, 네가 가지고 있는 about 어디에 대해서 taking the risk 해서 위험을 무릅쓰는 것에 대해서 네가 갖고 있는 생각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여 보고 그리고 make sure 또 뭔데? 확인해라. 어, 그래서 확인해라. 무엇을? You are basing your decision on fact 해서 너의 뭐다? 아, 네가 너의 결정을 사실에 기반을 두고 있는 것을 확인해라. 즉 뭐다? 그것을 확실히 해라. 이해됐나요? 알겠죠? 그래서 확인해라 또는 확실히 해라. 요렇게 해석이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되셨죠? 그러면서 하나씩 정리해보면 the thought 명사 뒤에 주어 동사네 생략됐겠네. 누가? 어, that이나 which가 생략됐고 역할 뭐? 목관대죠, 목관대. 여기 목적어 나왔잖아, 그지? 되셨죠? 자, 그러면서 자, 마찬가지로 make sure 뒤에도 생략됐죠. 누가?
개,
that 생략됩니다. 그럼 지금 여기서 that 역할은 요거는 명사절. 알겠죠? 명사절입니다. make sure 다음에 목적어 자리죠? 알겠지? 그래서 make sure 자체가 하나의 타동사 역할을 합니다. 알겠죠? 물론 엄밀히 말하면 make가 동사고 make 요거 sure는 목보입니다. 목보. 그리고 that절 이하가 원래 목적어야. 그래서 make that 뭐 뭐 뭐 뭐 뭐 오고 sure이 오는 거야. 근데 그렇게 하면 sure의 의미가 너무 묻혀버리죠. 그래서 sure를 앞으로 당겨 쓰는 일종의 도치 구간입니다. 참고로. 그래서 make sure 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make surely 오면 될까 안 될까? 안 됩니다.
알겠죠? 참고로 sure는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되는데 surely는 부사밖에 안 돼. 근데 아까도 말했듯이 이 sure는 목보 역할이 있거든요. 원래는 조금 이해되나? 그래서 목보 역할이 있기 때문에 형용사만 써야 돼. 알겠지? 그러니까 sure 넣으면 돼, 안 돼? 안 됩니다. 어쨌든 자, 그러면서 base A on B에서 A를 B에 근거하다. 그래서 너의 결정을 사실에 근거를 하다 이 말이야. 알겠죠? Base A on B 됐나요? 그래서 너가 너의 결정을 사실에 근거해야지 not just feeling, 감정에 근거하면 돼, 안 돼? 안 돼! 그거는 확실하다고. 알겠죠? 거기까지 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사람들이 비행을, 그죠? 뭐래? 어, 비행을 무서워하는 이유는 뭐다? 통제. 통제가 안 되니까. 내가 통제할 수 없으니까. 이해됐나요? 내가 통제를 못하니까. 그 얘기였고요. 두 번째. So, 그래서 자, 비행기보다는 뭘 선택한다? 차 운전 선택을 합니다. 차 운전을 선택을 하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는 논리가 있어, 없어? 논리가 없어. 이거는 뭐다? 그냥 감정에 근거한 결정이죠. 다시 말해 통제가 안 되니까 사람들은 감정에 근거한 결정을 내리게 되는 거다. 알겠죠? 그리고 위에도 나왔지만 여기도 잠깐 적으면 그래서 통제가 안 되니까 뭘 느끼게 돼? 그걸 안 적었네? 두려움을 느끼게 되죠. 두려움, 오. 두려움, 오. 두려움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두려움을. 그래서 이때의 감정도 두려움, 즉 공포고요. 두려움, 공포. 그래서 자신의 불안감을 최소화하는 결정을 하게 되죠. 그래서 마지막, 감정이 아닌 사실에 근거하는 결정을 해라 이겁니다. 어, 다들 고생하셨고요.